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행의 순환이 멈추면 우리 삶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동양 철학의 핵심 개념인 오행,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나무, 불, 흙, 금, 물, 이 다섯 가지 요소가 끊임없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세상을 굴러가게 만든다고 하죠. 그런데 만약 이 순환에 문제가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톱니바퀴가 어긋난 것처럼 우리 삶에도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불거져 나올 수 있습니다. 오행은 단순히 철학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과 깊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행의 순환이 막히는 것은 마치 고속도로에서 교통체증이 발생하는 것과 같습니다. 에너지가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고 특정 지점에 갇히게 되면서 불균형이 초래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물의 기운이 부족해지면 우리는 메마르고 불안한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충동적이고 조급해질 수 있죠. 오행의 불균형은 개인의 성격과 건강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조화를 이루기보다는 갈등과 오해가 끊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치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못하고 겉돌게 되는 것이죠. 과거에는 왕조의 흥망성쇠를 오행의 순환과 연결하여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지도자가 음양 오행의 순환운동을 제대로 따르면 사회의 안녕과 질서가 유지된다고 믿었습니다. 오행은 목, 화, 토, 금, 수 다섯 가지 자연의 원소입니다. 이 원소들은 서로 도와주기도 하고 서로를 제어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물은 나무를 키우고 나무는 불을 만들고 불은 흙을 만들고 흙은 금속을 만들고 금속은 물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서로 도우는 흐름을 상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서로를 제어하기도 해요. 물은 불을 끄고 불은 금속을 녹이고 금속은 나무를 자르고 나무는 땅을 뚫고 땅은 물을 막습니다. 이걸 상극이라고 해요. 오행순환은 우리 몸, 계절, 감정, 인간관계 속에도 흐릅니다. 자연처럼 우리 삶도 조화와 균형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오행의 균형을 되찾고 순환을 원활하게 할 수 있을까요? 해답은 우리 자신과 세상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조화로운 관계를 맺으려는 노력에 있습니다. 부족한 기운을 채우고 넘치는 기운을 다스리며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지혜를 배우는 것이죠. 오행순환을 잘하려면 가장 쉬운 방법부터 시작해보세요. 일. 하루의 리듬을 따라 살아보기. 해가 뜰 때는 일어나고 해가 질 때는 몸과 마음을 쉬게 합니다. 자연의 시간과 내가 연결될 때 몸과 마음의 기운도 순환합니다. 이. 제철 음식을 먹기. 봄에는 푸른 채소, 여름엔 붉은 과일, 가을엔 흰 무와 견과류, 겨울엔 검은 콩이나 미역. 자연이 주는 제철 음식은 오행의 기운을 그대로 담고 있어요. 삼. 감정을 흘려보내기. 화날 때는 억누르지 말고 글로 써보세요. 슬플 땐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산책하세요. 감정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잘 흘려보내면 순환이 시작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자연처럼 살기. 그게 바로 오행을 살리는 첫걸음입니다. 오행의 순환이 잘 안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몸에 나타나는 변화. 기운이 막히면 몸이 자주 피로하거나 아프기 쉬워요. 어떤 장기는 너무 약해지고 어떤 장기는 지나치게 흥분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소화가 안 되거나 잠이 안 오거나 가슴이 답답할 수 있어요. 감정에 나타나는 변화. 화를 잘 내거나 불안, 우울, 걱정이 자주 생겨요. 작은 일에도 감정이 요동치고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기운의 흐름이 막히면 감정도 막혀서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일상에 나타나는 흐름. 자꾸 일이 꼬이고 사람과의 관계도 어긋나기 쉬워요. 집중이 안 되고 머리가 복잡해져요. 그래서 중요한 건 기운이 흘러야 몸도 마음도 인생도 부드럽게 흐릅니다. 막힘없이 순환하면 건강도 관계도 훨씬 편안해져요. 그래서 오행의 균형을 회복하는 것은 마치 잃어버린 퍼즐 조각을 찾아 제자리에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흩어져 있던 에너지가 하나로 모여들면서 우리는 다시 활기 넘치고 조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행의 지혜를 통해 우리 삶의 균형을 되찾고 더욱 풍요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오행의 순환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 삶의 균형을 찾아나가는 여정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